자, 첫 번째 팀은 어저께 예선에서는 가장 페널티를 좀 많이 받았죠. 국민대학교 팀부터 출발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국민대 팀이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우리 행사장에 계신 모든 관계자 및 관람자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자동차 주행 범위에 센서 범위 안으로 들어가는 일이 없도록 주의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참가팀들이 만약에 가드레일이나 이런 곳에 가까이 붙어서 관람을 하시거나 같은 팀원들이 같이 도움을 주실 경우에는 만약에라도 센서 오작동으로 인해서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자동차 주행 근처에서 경기를 구경하신다거나 팀원들이 함께 움직이는 일은 좀 없도록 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국민대학교 교통신호등 미션을 실패했다고 지금 확정이 됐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계속해서 저희가 이 한 바퀴 주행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만 페널티 시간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자, 03번 지금 차량, 국민대학교 차량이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가드에서 이제 세이프티카들은 센서 범위 바깥쪽에서 뒤쪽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죠.
예, 총 주행 시간은 30분 안에 모든 트랙에 있는 미션을 수행하면서 주행을 해야 되고요. 지금 차량이 중간중간에 정지하는 시간도 한 10분 안에서 주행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실격 처리가 되기 때문에 참가 팀장들의 그 신중한 판단이 요구되는 대회입니다.
네네. 자, 차량이 정지를 했죠. 자, 어떤 상황에 따라서 이 센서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준비해 놓은 데이터베이스를 기초로 해서 이 프로그래밍한 그 모습으로 지금 진행이 되는 건데, 지금은 안전 과속방지턱인가요? 안전선이 보이고 있어요.
네, 그 교통신호등을 인식을 해서 여기 하얀 선 네, 영역 안에 네, 정지를 하고 다시 재출발을 하는 네, 미션이 되겠습니다.
네네. 오, 잘 통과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콘테스트에서 가장 어려운 상황, 난이도가 좀 높은 곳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개인적으로는 보행자 미션이 가장 어렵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아,
특히 차로에 있는 횡단 의지가 있다고 생각하는 보행자를 만났을 때는 10m 전방에서 정지를 해야 되거든요.
네네. 아, 네네네.
보행자도 인식도 해야 되고 차량을 또 10m 전방에 정지도 해야 되는 아주 복잡한 미션이 되겠습니다.
네. 그 차 앞으로 막아서는 게 아니라 횡단할 의지가 있다라는 것은 차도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미션으로 정해져 있는 그 보행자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보행자가 실제로 이제 횡단을 하는 그 시나리오로 저희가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굉장히 지금 위험하기 때문에 저희가 차량 뒤에 어떤 차로 내에 서 있는 보행자를 인식하는 걸로 미션을 변경을 했고요.
네. 네네.
그리고 차선 밖에 서 있는 보행자 같은 경우는 인식을 하지 않고 정지하지 않는 걸로 네, 그렇게 지금 미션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우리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 방송 관계자 여러분들과 우리 마샬 여러분들께서는 절대로 가드레일 근처 쪽에서 뭔가 작업을 진행하시면 차량 센서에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페널티를 받기 때문에 절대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방금 전에 가장 어렵다고 말씀드린 어린이 보행자 미션에서 지금 국민대학교 참가팀이 실패했다고 지금 확정이 됐네요.
아, 네.
예, 지금 저희와 같은 고속 선회로는 현재 시속 40km로 저희가 자동으로 모든 참가팀에 동일하게 자동으로 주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제 네네.
저 부분은 미션이 없습니다. 예,
저 부분은 한마디로 저희가 그 운전면허 시험을 볼 때 가속 구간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laughs>
아, 굉장히 멋진 화면입니다. 이게 이제 드론을 띄워서 하늘에서 내려다본 모습을 무선으로 방송에 나간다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의 기술력 자랑스럽네요. 지난번 대회까지만 해도 없었어요.
아, 지난번 대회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아니 현장 중계로 방송이 나가지는 못했었어요.
예, 근데 화질이 굉장히 안 좋았죠.
네네.
그래서 그 생중계로는 방송이 안 됐고요.
네네네.
예, 화질이 굉장히 지금은 화질이 굉장히 많이 개선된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직접 저희 이 선이 없는 상태로 드론에서 보내는 신호를 받아서 생중계가 가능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03번 차량, 국민대 차량 계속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음 미션이 속도 방지턱 인식 미션인가요?
네.
예, 지금 차선 이탈 미션을 했는데요.
네. 아, 차선 이상.
지금 카메라가 그 차량 뒤에서 자율주행 차량 뒤에서 좀 비춰줘야 되는데요.
아.
지금 미션이 성공했는지 보이지가 않네요.
아, 지금 이 화면이 지금 차량 뒤에 화면인데 차량 뒤에서 보면은 전광판을 통해 그 미션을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가 확인이 되기 때문에 우리 감독님께서는 차량 미션 구간이 오면은 좀 차량 뒤에 화면을 저희에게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곡선로 그 차선 이탈 미션은 통과를 했고요.
아,
이제 보행자 인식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보입니다.
네.
자, 뭔가 지금 발견한 것 같은데요. 차량의 속도
아니, 정지 차량 미션이네요.
아, 정지 처리 미션.
정지 차량이 앞에 서 있으니까 지금 서행을 하는 거죠.
예, 저 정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 차량의 주행 차선 내에 있지 않기 때문에 속도를 검지하지 않고 바로 통과를
네. 있는 것이고 서행 상황이 있는 것이고 그냥 직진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 것인데요.
예, 방금 전 두 번째 정지 차량의 경우에는 자기 주행 차로에 있던 차량이기 때문에 방금 국민대 대학 팀은 잘 인식을 했다는 패스를 전광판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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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현재까지 6분여를 지금 지나고 있고요. 자, 국민대 차량 사실은 굉장히 예선전에서는 조금은 걱정스러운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주행 어제보다는 확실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국민대 대학교 팀이 저희가 연습할 때하고 리허설 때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했습니다.
네. 보행자도 패스했네.
근데 어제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더니 국민대 대학교 팀이 예선 주행에서는 좀 좋지 않은 성적을 보였는데요.
네네.
많이 좀 안타까운 <laughs> 상황입니다.
네네.